코스트코에 요즘 가면은 주방용품들이 되게 다양한 제품들 그리고 신상품들도 많이 나와서 정말 구경할 맛이 나요. 그런데 며칠 전에 갔더니 주방용품들이 세일을 너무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제가 지난주랑 2주 전에 소개해드린 제품들도 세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좋은 제품들이 할인까지 하니까 정말 빠르게 물량이 빠지고 있어요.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 있으시면 바로 가서 구매해보세요. 게다가 여름이 다가오니까 또 여름에 잘 쓸 수 있는 주방용품들이 정말 계속 나와서 이번 주에도 신상품이 있어요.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할인하는 주방용품 8가지랑 신상품 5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지난번에 실리콘 덮개가 10개나 되는데 가격이 저렴하다고 소개했던 제품인데요. 그 가격에 5,000원이나 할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실리콘 덮개 필요하신 분들은 주저할 이유가 없어요. 게다가 실리콘 덮개가 납작해서 덮개 말고 냄비 받침처럼 쓸 수도 있고 작은 덮개는 뜨거운 냄비 손잡이 잡을 때도 쓸 수 있어요. 이게 대박인데 마리슈타이거 미니웍이 원래 4만원이어서 제가 지난번에 무쇠 주물 냄비 입문용으로 추천드렸는데요. 별도로 할인 기간 없이 지금 3만원에 자체 할인하고 있어요. 별표가 표시되어 있는 거 보니까 할인 끝나면 재입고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엄청 빠르게 빠지고 남은 제품 많지가 않은데 이 제품 보신 분들은 빠르게 구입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골든벨 한 수저 세트예요. 이 제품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었죠. 제가 예뻐서 많이 극찬했었는데요. 이 수저 세트가 정말 세일을 잘 안 해요. 언제 또 세일할지 모르니까 사고 싶으셨던 분들은 서두르세요. 디저트 컵 세트예요. 이거 여름에 디저트 담거나 아이스크림이나 과일 같은 거 담아서 먹기에 너무 예뻐요. 카페에 가면 이런 그릇에 그릭 요거트랑 과일 올려놨는데 너무 예뻤어요. 이 디저트 컵만 있으면 집에서도 그렇게 먹을 수 있고 손님 대접용으로도 딱 좋아요. 할인하니까 6개에 10,000원이라 정말 가격 괜찮죠? 킹 크리스탈 유리볼 세트예요. 앞에 소개한 디저트 컵 세트랑 조금 다른 게 위에 볼만 이렇게 있는 상태잖아요. 그런데 모양이나 색상, 디저트 컵이랑 다 비슷하고요. 이거는 할인해가지고 하나에 1,000원대니까 다이소 그릇 정도라 너무 괜찮죠. 특히 디저트를 담지 않아도 이건 투명색이어가지고 그냥 여름에 시원한 국 같은 거 담아서 냉국 같은 거 담아서 먹으면 정말 좋아요. 여름에 물김치 담아도 어울리고요. 헨켈 칼 블러 세트예요. 헨켈 칼은 몰라도 쌍둥이 칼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텐데요. 결혼할 때 필수템으로 정말 유명했어요. 칼치고는 좀 가격이 비싸지만 한 번 사면 오래 쓰는 칼이라 인기가 많았죠. 그런데 이 제품 4만원이나 할인해서 15만원짜리 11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큰 칼 하나, 과도 하나, 가위 하나, 그리고 칼갈이 하나, 그리고 나무 블럭 통까지 해서 OP 제품이에요.
글라스락 그리들 팬이에요. 우선 이건 크기가 커서 참 좋아요. 저 며칠 전에 오랜만에 캠핑 갔는데 전에 샀던 글라스락 그리들 팬으로 고기도 굽고 라면도 끓이고 떡볶이도 해먹었어요. 집에서도 볶음 요리할 때 팬이 커서 잘 써요. 설거지도 편하고요. 매장에서는 안 파는데 이거 전용 케이스도 있거든요. 케이스에 넣으면 집에서 보관하기도 편하고 밖에 들고 가기도 편해요. 지금은 할인하니까 구매하고 싶으셨던 분들께 추천드려요. 테팔 프라이팬 28cm예요. 이 사이즈가 주방에서 제일 많이 쓰죠. 이 크기에 3만원대면 가성비도 좋아요. 코팅 프라이팬은 코팅이 벗겨지면 교체해야 하니까 자주 구입하게 돼요. 테팔 프라이팬 코스트코 제품은 중국산이나 베트남산이 아니라 프랑스산이라서 조금 더 신뢰가 가요. 프라이팬 필요하신 분들은 할인까지 하니까 한번 둘러보세요. 이제 신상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네오플램 우드 화이버 도마예요. 나무재를 여러 겹 쌓아서 초고밀도로 압축을 한 우드 도마예요. 중사이즈랑 대사이즈가 한 개씩 들어있어요. 이 도마의 장점은 천연 소재로 만들어졌고 스크래치에 강하고 양면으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두께는 얇지만 내구성이 좋은 편이에요. 게다가 식기세척기에도 넣을 수 있어요. 가장자리에 검은색 미끄럼 방지 패드가 달려있어요. 글라스락에서 유리 저장용기가 나왔어요. 1.5리터짜리 2개, 2리터짜리가 2개예요. 들다가 미끄러지지 말라고 손으로 잡는 부분에만 약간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청 담가 먹을 때 참 좋은 사이즈예요. 너무 크면 씻고 꺼내 먹기 힘든데 적당히 작아서 좋아요. 이거 청도 담아 먹기 좋지만 여름에 물김치 담아서 넣어도 돼요. 오버앤백 4인 세트 16피 제품이에요. 5만원대예요. 이 그릇 두껍고 크기가 커서 4인 가족이 다양한 음식 담아 먹을 수 있어요. 4인 가족이 아니어도 손님 대접용으로도 좋아요. 공기 대접 이런 구성이 아니에요. 디너 볼이랑 시리얼 볼이 4개씩 들어있고 디너 접시랑 샐러드 접시가 4개씩이에요. 이 제품이 좀 두께가 두꺼운 편인데 꽃 모양으로 화려한 모양이라 음식 담으면 너무 예쁘겠죠. 그리고 접시들도 사이즈가 커서 큰 접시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코스트코에 사계절 내내 있는 보온 보냉병인데요. 확실히 여름이 되면 대용량 사이즈가 많이 보여요. 서모 플라스크 보온 보냉병 1.2리터짜리 2개예요. 보온은 12시간 되고 보냉은 24시간 돼요. 용량도 크고 온도 유지 시간도 길어요. 1.2리터라 가득 채우면 무거운데 손잡이가 되게 편리하게 달려있죠. 색은 퍼플색이랑 그린색이고 바닥 부위에 미끄럼 방지해주는 바닥 커버도 있어요. 손잡이나 바닥 커버 보니까 참 신경 많이 써서 만든 게 티가 나요.
같은 서머 플라스크 보온 보냉병 710ml 제품도 있어요. 기능은 위에 소개해드린 1.2리터 제품이랑 똑같고요. 색상이랑 표면 재질만 좀 달라요. 그런데 1.2리터 제품보다 색상이 더 예뻐요. 너무 큰 보냉병이 필요한 게 아니라면 전 이 제품이 더 마음에 들어요. 그런데 가성비로 따지면 두 제품이 두 개에 3만원대라 1.2리터가 더 경제적이죠. 직접 보시고 선택해보세요. 낡은 주방용품 보다가 코스트코 오면 자꾸 바꾸고 싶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할인 제품도 너무 사고 싶었는데 남편이 째려봐서 그냥 구경만 했어요. 저희 주방은 이미 풀로 꽉 찼거든요. 그래도 저보다 주방에 여유 있는 분들은 정말 이 할인 기회 놓치지 마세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 준비해서 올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감사합니다.